야, 이거 진짜 맵 하나도 모르겠더라 바뀐데. 여, 특히 여기 여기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.
뭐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지.
아니 바퀴 아니 모르는 것도 모르는 건데 그 개방성이 엄청나가지고 another 잘못 오면 무조건 뒤짐.
적응이 안 돼. 맞아.
<laughs>
정말 절대 못 치게 만들어놨음 이거. 그냥 열려있음 궁딩이가.
맞아.
영섭이처럼?
어 그냥 항상 열려있음.
영섭이는 이제 헐었지.
<laughs>
한 명 왜 안 왔냐? 아
야, 아까 전판 이거 니네 오기 전에 에펙 하는데 챔피언이 등장했으면 나 딱 뜨는데 챔피언 혼자 있더라.
개간지네.
행복해 보이네.
존나 불쌍하더라 진짜.
나가도 되잖아 근데 그러면 게임 없잖아.
그러니까.
야 규범아 그 방금 기술 소- 그거 나 거기 나오는 거 아니야?
이 팀의 착륙 지점입니다.
쿵푸허슬?
화이트 나이트.
뭐야. 바이트나이트는 뭔가 좀 다르네.
아니 방금 기술 그건데 교범이가 쓴 거? 쿵푸허슬에서 그 울림통 좋은 아줌마가 통백권인가? 와 할 때 쓰는 그 기술이었는데?
아니 이거 설정을 만지고 싶은데 지금 튜토리얼이야.
그게 뭐고?
설정을 못 맞춤. 씨발 게임 소리 존나 커.
<clears throat>
저거 게임 왜 애기 안고 다니냐?
잘 어울릴 거야. 내 물건에 손대지 않으면 말이야.
거기서 가지고 온 것처럼 그
응애.
원래 무협에선 쫓겨야 제맛이야.
난 항상 탁 트인 길로 가지.
데, 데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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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그거?
존나 기묘한.
그 영화 같은 게임 데드 뭐였는데?
삶의 끝을 연구하지 않는다면 그 삶은
기억이 안 나네. 데스였나?
데드
의미가
데스 뭐시기였나?
아일랜드?
없어.
아니 그 뭐지? 애기 안고 다니는 게 있거든. 그 게임 이름이 기억이 안 나.
데스 스트랜딩?
이번 챔피언입니다.
맞아. 그건 줄 알았어.
호.
야 챔피언이 둘인데?
결국에 한 마리가 안 왔구나.
<laughs> 결국에 한 마리 나가놨구나. 시작하자마자 나가버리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고. 아, 여기 핑 돈다 진짜. 여기서 버려야겠다. 야, 니네 서버 어디냐?
어?
나는 그냥 기본인데 아무것도 안 건드림.
나도 몰라. 그냥 바로 들어가죠.
아니 이에스씨 누르면은 저거 서버 나오잖아.
그러니까 나는 안 건드린다니까. 그냥 터치를 안 해. 처음 설정 그대로야 나는.
아!
야 성환 캐릭터 중국풍인데.
나 이런 다음이가 아니야.
어 원수 혐오 고맙다라는데?
손에는 강화된 무기가 들어오고 얼굴에 미소가 생기고.
호. 좋네.
음.
와 발키리 씨발 날아가는 거 개, 개지린다. 와 체감 좆되네 이거? 버프 좆되긴 하는구나.
나 삼배율 두 개 있어. 쓸 사람?
여기 경량확장 탄창이야. 레벨 이.
가스함정 설치.
부스트 차는 것도 존나 빠르다.
내가 간다.
광학 조준경 여기 있다.
야 음성 나오
여기 백팩이야.
중거리용이야.
이건 뭐야? 음성 이건 뭐야?
뭐라고? 성기능이 없는 암살자라고?
야, 이거 <laughs>
경량 확장 탄창
세계 레벨
카메라 이미지 업로드인데
레벨 이야.
삼.
도로롱을 하면 어떻게 되냐?
I don't know.
트랩이 설치됐다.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.
배터리 여분 있는 사람?
나 있어, 두 개.
나도 두 개 끝이야.
나 그 무베라 쌀먹 좀 하게.
내가 알아줄게.
하나밖에 없거든?
일단 가져가봐 그러면.
여기 쉴드 배터리야. 이거 놔줘.
아, 민희가 줬어, 기현아.
일반 개머리판 여기 있다.
아 그래? 오케이.
레벨 삼이야.
민희가 챙기겠다 그거. 민혁아, 니가 챙겨 이거.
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내가 가질게.
야, 근데 문제 문제 민혁이는 삼 배율이 두 개, 두 개나 있냐 얘?
나 갖다 버렸어.
터빈 안에 사람 있겠나?
이름이 어디?
있겠지? 터빈.
터빈 안에.
터미널 있겠지.
벌써 퍼스트 블러드라니. 너무 성급하면 피만 볼 뿐이지.
이보가 터빈 들어가야 되긴 하거든. 열렸다 열렸다. 있어 있어. 어, 근데 배터리 두 개 왜 안 먹었지?
저쪽으로 비행하자고.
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겠군.
배터리 두 개 안 먹었는데?
뭐가? 나 배터리 두 개 있는데 왜?
아니 터빈 안에가 털렸는데 저 배터리 두 개를 안 먹었다니까?
그래? 확인해보자.
독립 변수를 설치한
뭐지?
Treasure를 더 찾았다. 감사 인사는 나중에 해.
아까 어딘가에 지 세븐 있었는데 분명.
나 봤었어.
애초에 경량 그거잖아.
아, 스늘.
그니까.
아니 그러니까 경량 아스널이긴 한데.
이 업그레이드로 실험 능률이 오르겠군.
총소리 난다. 스나 소리.
어, 야, 그거 있었네.
저기 Tracker Dart가 보인다.
어 보고 있었다고?
아니 저거 링 찍었어. 링에 박혀있는 거야 이거.
여기 싸운다.
저쪽에 적이 있는 걸 봐. 오케이.
존나 싸우는데?
점프 드라이브.
총소리 존나 나나 보네.
그지?
누가 여기 있어.
존나 한 거 같은데.
레이더의 정출연. 맵을 확인해.
찍었어? 보이지 기현아?
보고 있네. 어. 얘네도 다 보고 있는데.
야, 파나 한 팀 뭐냐? 파나에도 한 팀 있어. 조심해 근데.
알아.
내 공격받고 저쪽에 적군이 있어. 장전 중.
가죠.
쉴드 충전 중. 맞았어.
오른쪽에도 얘네 쏜다.
파나 애들?
말고.
위에 보인다. 조심해라.
적군을 식별했다.
파나 애들 열로 넘어올 것 같아.
여기.
실험체를 찾았다.
아, 오른쪽 좀 볼게.
자, 안에 들어가자, 서민으로.
쉴드 충전 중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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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적군을 식별했다.
다리 건넜어?
입어 먹으러 갈 것 같냐 이번 시간.
야, 저 마주치겠는데?
여기 중량 아스널이야.
이쪽으로 갈 것 같거든? 느낌이? 안 가? 다리 건너는 걸 봤는데 이거 왜 안 가?
트랩 설치 완료. 이제 기다려야겠군.
어디 갔어? 전령한 거 같나? 뭐지? 탈기감지라도 하나?
<laughs> 쏜다.
다른 군대가 있어.
이거 봐 이거.
네?
적 쉴드를 깬다.
나 체력?
저 확보.
온다. <clears throat> 미라지네?
크랙. 이 새끼 크랙.
켜졌다.
같이 하나 그래?
레이즈 못 간다.
저쪽에 적이야.
여기 있었어.
실험체를 찾았다.
일단 뭐야 이거.
장전 중. 적을 쓰러뜨렸어.
어, 나한테 공, Q 맞아갖고 딸피였거든.
먹어. 공격받는 중.
뭐야?
막, 먹어.
야 그냥 니 쪽에? 어 뭐야 이거?
야 매드맨 필.
안에 적 발견.
가스를 설치.
얘 혼잔데?
시야 확보. 레이더 확. 도와주면 좋겠는데.
여기 여기 내 쪽에 내 쪽에 미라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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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라지
적이다.
피엘인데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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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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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 민혁아. 당신 키를 못 봐.
진짜 투명해가지고.
아니 나 보니까 보여.
나한테 안 보였어.
내 조준선에 적군.
뭐야.
나한테 안 보였어, 투명해가지고.
아니 그
미라지 어디 있는데?
나 여, 여기 있다길래 위에 보고 있었는데.
수류탄 투척.
아 옆으로 쓱 내려오는 게 보이는데 위에.
테르밋 던진다.
나 못 봤어. 내 사거리가 안 닿았어.
야 민혁아 쉴드 올려봐. 아래쪽 해서 어.
운 좋은 줄 알라고. 실드 좀 충전할게.
미라지 피타기 미라지 피타기 미라지 피타기 저거?
난 쓰러졌어.
아마 체력 갈굴 수도 있어.
복제기가 온다.
야, 안 보인다니까? 이것 봐.
적 쉴드를 깼다.
잘 안 보여.
장전 중.
음, 아니 저거 체력 빼면 안 보이지 당연히.
일어나. 또 쓰러질 건 아니지?
아니 살짝 그 테두리가 보이는데 테두리 쳐는 게 너무 자세히 안 보여.
아 그거 완전 가까이 가야 돼. 저거 그거 완전 가까이 가야 돼.
내가 도와줄게.
독립 변수를 설치한.
누구 링 맞았는데?
민혁이가 완전 가까이 가가지고 걔한테 비벼야지 그거 보여.
아, 그 뭐지?
응급처치 중이다.
그거 아닌 이상 안 보여. 절대 안 보여 저거.
어? 이상한 소리 나는데?
내 누구, 내 독 밟았었어. 어딘지 모르겠지만.
뭐야 안에 사운드 나는데?
좀 늦었어. 신경 쓰지 마.
미라지 어, 어이없긴 하네. 대놓고 뛰는 거.
링이 좁혀진다. 일 분 남았어.
갈래? 안 타고?
어 안에 있다. 여기?
저기 적 발견.
얘네 나와야 돼. 보인다.
저쪽에 적이다. 다들 침착해.
링이 그리 멀진 않아.
적 쉴드를 깼어.
크랙이야? 절로 간 거 크랙 크랙 같은데?
축소까지 사십오 초.
장전 중.
뭐야 저거? 뭐야 이거?
엥?
뭐냐 저거?
<laughs> 이걸 왜 대놓고 살리지?
와, 저 스스로 죽음을 택하네 저거.
삼십 초. 가까워.
존나 웃기네.
내가 이제 킬 리더네.
어? 누구 대독 맞았는데?
난 전리품 챙기는 게 더 좋은데. 어쩔 수 없지.
어? 하나, 하나, 하나 쪽 독이겠지. 하나에 독 깔려있잖아.
가자.
위에 뭐.
우리 어디로 가야 되냐?
링이 닫히기까지
나 궁 있어.
아, 올라가야 되네 어차피.
남았어.
나 궁 있어.
빨리 챙기고 떠나야 돼.
나 발키리잖아.
와, 근데 방금 진짜 거의 자살행위 지렸다.
<laughs>
안 그러냐며?
그러게.
어?
거기 아직도 있나?
야, 여기 위에 저기 있다?
빨리 저기로.
아직도 있어?
아닌가?
날라간데 뭐 하나?
저쪽에 적기가 보인다.
어, 상자 상자 열리는 거 없어지는 거 보고 저기 있는 줄 알았더니 날라가 버리네 그냥.
동물, 동물 타자. 애들 찾을 겸.
어, 애들 하나 더 왔다. 어, 나 찾아.
일로 와봐.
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야.
위에 있다 저기. 공 찍으면 애들 움직임 다 붙이는구나.
얼러파이, 여기는 삼대장 발키리. 출격 준비 완료. 제대로 태워보자.
쟤 없나 보다.
케어 패키지.
아까 오아시스 내려갔어.
긴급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할 수 없다면 사방에 총을 쏘며 울부짖으세요.
아까 오아시스 있는데?
어, 오른쪽에.
저쪽에 적기가 보인다.
저쪽에 뭐 찍혔다?
오아시스 있네 위에.
Q 쐈다? Q 안 맞았어. 이따 좌측 건물에.
오른 오른쪽 아래도 하나 있고 왼쪽 위에도 있는데. 피타게 피, 아 그래 반반만 그래?
아직 눈은 멀쩡해.
야, 여기서 살렸다.
목표야. 공격받고 있다.
매드맥이 피타기?
열로, 열로, 열로.
민혁아 아까 뒤에서 애들 오는 거 조심해야 된다 우리.
<clears throat> 야, 민혁아, 여기 Q로 문 좀 막아줘.
어허.
여기랑.
야.
다음 링 안에 좋은 전리품이 있어야 할 텐데.
야, 그쪽 문은 안 막아도 돼. 저쪽 문. 저쪽 문이랑 이쪽 이 두 개만 막아줘.
이제 분대가 절반 남았어.
무슨 소리야, 저거?
전기가 온다.
공격받고 있어.
하나 완전 피해?
적기를 식별했다.
매드맥이.
새로운.
야, 여기도 아까 한 팀 살려가지고 올 수도 있다?
저쪽으로 이동할 실드 좀 충전할게.
그거 생각해라.
어허.
어, 무배야.
삶어 개시.
저쪽에 적군이다.
여기랑 여기랑 하나씩. 오른쪽이랑 왼쪽 하나.
야, 앞에도 살렸네.
어, 무배야. 옛날 해봐.
공격받고 있어. 장전 중.
일 층 문 다 막혀있네.
아니, 하나 남았어.
이거 이거 이거.
여기 닫힌 문이다.
이거까지.
가스트랩을 설치해둔.
<clears throat> 우리 그냥 일링 지키자.
쉴드 충전 중.
오, 누구야?
나야.
실험체를 이관으로 식별했다.
오, 민혁.
뭐가 판.
잠깐만 달렸다.
와따 배터리 많네.
나중에 우리 집으로 저쪽에 적군이다.
건너편에서도 오는데 이쪽 방향?
이 지역을 스캔하자.
이쪽 방에서도 총소리 난다. 오아시스 쪽에 아직 사람이 있다.
경이로운 업그레이드를 선택했어.
야, 왼쪽 왔다?
오케이.
우리 뒤에 왔어?
어.
좋았어. 여긴 안전해. 이미 다음 링 아니야. 저 공격 중.
올라오는 거 반피 하나?
이제 기다려야겠.
아, 일 층에.
때가 있어.
야, 개 많아. 야, 민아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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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여기 여기 뒤에도 있어. 여기 뒤에도 있다고. 민아 들어와 그냥.
뛰어난다.
들어와.
내 눈에 다
일 층은 다 막아놨잖아 문. 어, 창문 야 올라간다 하나.
아, 하나 뚫렸어.
규현아 이쪽 올라가.
독립
이쪽 레스토랑 방향으로 하나 올라갔어.
이 층에다 하나 깔았어 그냥.
응급처치 중이다.
왜 여기로 올라가려고 그러지? 건너편 건물 애들이 존나 견제하고.
가스를 설치하겠다.
일 층은 자리를 다 막아놔갖고.
아, 근데 하나 뚫려있어.
저쪽 저쪽.
내 눈엔 다
적기가 가까이 있다.
보인다.
보여.
나 계단에 있을게 규현아.
다음 링 안에 있잖아. 이런 우연도 다 있고.
민혁아 독 하나만.
잠깐만.
적 사분면을 확인하자고.
여기 창문 문 옆에다가 들어오면 맞게.
복제기가 온다.
여기?
문 좌측이나 우측에다가 해줘. 여기 여기.
이 지역을 스캔하자.
들어오면 맞게. 아 거기 박아놓으면 깨잖아. 이런 데다가 모서리에다가 해줘. 모서리 들어오면.
여기로 장전 중.
내 눈엔 다 보여.
아 이거 버그 때문에 코스틱 지금
누가 자꾸 건드는데?
여기 목표.
버그 있거든.
씨발.
독 하나 터져 있으면 다른 독이 같이 터져.
얼테이가 없네.
버그야 버그.
싸운다.
에펙겔에서 봤어.
발견.
여기 규현아.
적군이다. 한 번 먹였어. 적 쉴드를 부쉈어.
뒤에?
여기 애들 뺐냐?
저기 적군이다.
어, 걔네가 저기 아래로 내려갔어.
안 보이는데. 왜 내려갔지? 저, 저 좋은 자리 주고? 민혁아 해줘. 사라졌다. 얼탱이 없는 버그긴 한데.
얘네 지금 싸우고 있잖아.
씨발.
우리 그냥 일링에서 꿀 빨다가 싸우면 돼.
아, 레이스 미쳤다.
조심해. 저기 적이야.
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.
적 공, 적 쉴드를 산산.
하나 완전 피해 여기.
저기 적 발견.
여기.
다음 링에 들어왔다.
저 건물이 없어?
그나마 다행이고.
좋았어.
건물?
하나 처치했어.
말이 되나?
있어.
저 건물 비어있는데 아직도? 옥상에 있는데 견제가 안 오잖아.
아, 저기 앞에 건물 앞에 앞에 건물은 여기 여기
사운드 들린다. 이쪽 방향.
하나 발견.
싸우렀다 여기.
저쪽에 적이야.
여기 있어 지금.
박스 보인다.
적기가 있다.
사운드.
발소리 일 층.
목표 발견.
하나?
문 여는 소리.
야, 올라온다.
적이 보인다.
보인다 여기 난간에.
아크스타나 먹어.
데드캣?
쉴드 충전 중.
여기 적이다.
여기 올라간다, 규현아. 여기 올라가는 거 보여? 이쪽으로 올라갔어.
미라지 필, 미라지 필, 미라지 필
나중에
매드맥이도 반피? 야, 매드맥 필. 위에 매드맥이 필. 위에 매드맥 필.
테르밋 수류탄 던진다. 자자,
이게
여기 난간에 있어.
링 축소가 일 분밖에 안 남았어.
쭉 들이마시고
여기. 미라지 필.
위험하면 내려와. 내가
실드 충전 중. 사십오 초 남았다.
여기 민혁이 돈 많아갖고 얘네 이 층으로 제 자리 못 올.
이제 기다려야겠군. 내 눈엔 다 보여.
민혁 쫓아다니는 거 조심해. 아, 다운.
여기 적군이다.
실드 충전 중.
적기를 격추했다. 다음 링까지 삼십 초 남았어.
독립변수
버리고 갈 거야.
아, 마무리.
여기 Q 썼다 레이스.
오케이.
레이스 필, 레이스 필 있어.
저거 내 독가스 있는데 왜 저기로 가지?
야, 여기.
다 빠져. 두명 다 빠져나갔다, 민혁아. 가는 중.
링에 거의 다 이제
하나 다운.
여기, 여기 필.
여기 있다.
위에, 위에 매드맥 필, 매드맥 필.
산산조각 냈다. 실드 좀 충전할게.
내 막리.
여기 싸운다.
야, 규현아, 궁으로 애들 위치 좀 확인하고 올게.
이봐, 링이 닫히는데 우리 모두 위험 지역에 있어. 장전 중.
여기 싸우고 있어, 싸우고 있어 지금.
어허, 잠깐만.
오케이. 궁 써갖고 애들 위치 좀 봄.
연소 상태는 양호하다.
오케이.
적기가 있다.
계속 두 팀. 붙었어.
적군이다.
나 규현이 쪽으로 붙는다 나.
야, 우리 우리 건물 안에 하나 있다.
다 맞췄다. 다 맞췄어. 다 맞췄어.
우리 건물 하나 있다.
두 군데 남았다. 적 쉴드를 깼어.
하나 백점이지.
하나 다운. 여기 하나 다운이야.
여기.
하나 발견.
여기
저쪽에
여기
하나 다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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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넘어갔지.
실험실
그다음 한 팀 마무리.
여기 여기 여기.
한 군데만 남았.
아직도 하나일걸? 사람 수가 열 명이었거든? 여기 있다, 있다.
내가 킬 리더야.
여기. 링 밖으로 나가는데?
쥐새끼들을 실험할 그런.
뭐야, 이거?
<laughs> 명예사했네.
아, 가방이 없는 상.
아, 발키리 개좋다.
코스틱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어?
코스틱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음, 아니 야, 하나 하나 여기 건물 안에 숨어있어.
지킬, 지키는 싸움도 체감이가
여기 우리 우리 있는 건물 안에.
어, 애들 오는 거 다 저지했잖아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지키는 싸움에서 좋지.
어, 지키는 싸움에서 이렇게 좋지 지금.
우리가 근데 링을 쫓는 입장이 되면 그때부터는 좆되는 거지.
이
발키리 있잖아, 우리.
그래서 발키리 한 거기도 해.
맞아.
개쩌는구먼.